자, 계속 문제를 풀겠습니다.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자, 그러면 이제 많이 해봤으니까 저는 육 곱하기 육, 삼십육이 되겠죠. 자, 나오는, 나오는 두, 눈, 두 눈의 수의 차죠, 차. 자, 합이나 차일 때는 우리가 표를 그린다 했죠, 그죠? 자, 차가 얼마가 돼야 된다? 이가 되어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차죠, 차. 자, 이가 됩니다. 자, 이가 되는 게 여기가 이 맞나요? 자, 여기가 일, 삼, 이면 삼, 일, 여기도 대칭이 된다 그랬죠. 대각선을 중심으로 대칭이 됩니다. 또 이, 사도 되겠나요? 이, 사가 되면 사, 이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삼, 오, 오, 삼도 되겠죠. 오, 삼. 오, 삼이 되니까 맞죠? 삼, 오 맞죠? 오, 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사, 육이 되겠죠. 사, 육. 사, 육이 되면 육, 사가 되겠죠. 그리고는 없죠. 따라서 몇 가지입니까? 여덟 가지. 따라서 삼십육분의 팔. 사, 이, 팔, 사, 구, 삼십육이 돼서 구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이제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를 동시에 던집니다. 그러면 이제 삼십육 바로 나오죠. 나오는 두 눈의 합이, 합은 우리가 외웠죠. 오니까 하나 적은 거 얼마죠? 사죠, 사. 따라서 얼마가 된다? 구분의 일이 되겠죠. 자, 서로 다른 세 개의 동전을 던지에, 동시에 던집니다. 세 개를 던졌죠. 동전 세 개. 첫 번째 동전, 두 번째 동전, 세 번째 동전이니까 전체 몇 가지? 여덟 가지가 나옵니다. 이럴 때 뒷면이 한 개만 나오라 했네요. 이놈이 바로 전체가 되겠죠. 전체, 전체를 먼저 계산해 놨고 그 여덟 개 중에서 뒷면이 하나가 나오면 앞면은 몇 개? 두 개 나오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 되겠나요? 또 이렇게 되면 되겠죠. 첫 번째 동전, 두 번째 동전, 세 번째 동전이 뒷면, 두 번째 동전이 뒷면, 첫 번째 동전이 뒷면. 따라서 사건은 몇 개인가요? 세 개죠. 그러므로 팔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한번 가볼까요?
자, A, B, C, D, E 다섯 명의 학생을 줄을 세운다 했죠. 줄을 세울 때 그랬죠. 그죠? 그럼 전체는 어떻게 됩니까? 전체는 오, 사, 삼, 이, 일. 따라서 백이십까지인데 여러분들 확률 구할 때는 계산하지 마세요. 왜? 약분하면 되니까. 자, 그런데 씨디가 이웃한다 그랬죠. 그럼 씨디가 이웃, 이웃하면 어떻게 한다? 꽁꽁 묶어야 되겠죠. 그죠? 그럼 사건은 어떻게 됩니까? 사건은 사건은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이죠. 따라서 네 명을 줄 세우면 사, 삼, 이, 일 이래 되겠죠. 요게 네 명을 줄을 세웠고 이제 뭐 해야 되나요? 풀어줘야 되죠. 풀어주면 요 두 명이 바로 누구누구 C와 D가 자리를 바꿀 수가 있겠죠. 즉 C, D 두 명을 뭐한다? 배열하는 이 곱하기 일이 되겠죠. 되겠습니까? 자, 따라서 분모는 누가 들어가나요? 오, 사, 삼, 이, 일. 분자는 사, 삼, 이, 일인데 다시 이 곱하기 일도 하나 더 있죠. 그럼 약분이 되나요? 사, 삼, 이, 일. 사, 삼, 이, 일이 모두 다 약분되죠. 그러므로 오분의 이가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되겠나요? 자, 이번에는 A, B, C, D, E 다섯 명을 학생이 한 줄로 세웁니다. 그럼 한 줄로 세우면 다섯 명을 모두 세우니까 오 팩토리얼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되면 되겠나요? 자, 그러면 이제 A가 한가운데 서라. 자, 그러면 다섯 명의 줄을 세웁니다. 다섯 명의 줄을 세우는데 A가 한가운데, A가 한가운데, 맞죠? 그럼 A는 들어왔죠? A는 지웁니다. 첫 번째는 네 명이 설 수 있죠? 이제 좀 빨리 갈 수 있죠? C가 들어왔다. 몇 명? 세 명. 일이 끝나지 않았죠? 자, 누가 들어왔다? D가 들어왔다. 지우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A 한 명이죠. 그죠? 곱하기 맞습니까? 그리고 뭐 B, E 몇 명? 두 명. E가 왔다.
그러면 한 명이죠. 그죠? 따라서 분모는 뭐가 됩니까? 오, 사, 삼, 이, 일. 분자는 사, 삼, 일, 이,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오, 사, 사, 삼, 이, 일과 사, 삼, 이, 일이 다 없어지죠. 그래서 정답은 오분의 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되겠나요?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어떻게 되나요? 이번에는 전체는 지금 구해놨죠. 그죠? A와 B가 양 끝에, 양 끝에. 자, 양 끝에 봤죠? 우리가 양 끝에. A와 B가 양 끝이면 A와 B가 이렇게 설 수도 있고, 또는 어떻게 되나요? B가 서고 A가 설 수 있는 몇 가지 경우, 두, 자, 두 가지 경우로 나눌 수 있겠네요. 요게 바로 사건이죠. 사건. 요게 지금 사건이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하겠습니다. 첫 번째 A가 오니까 한 가지. A는 섰고 B도 섰죠. 지금 그죠? 여기 몇 가지? 세 명 있죠. 그죠? 삼, 이, 일 되겠습니까? 여기는 몇 명? C, D, E 중에 D가 왔다가 할까요? 세 명. 그럼 D가 왔어요. 그럼 다음 자리는 C, E 두 명이죠. E가 오면 여기는 C가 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한 가지죠. 그리고 B가 몇 가지입니까? 한 가지. 그래서 요거는 계산합시다. 여섯 가지가 되고. 얘는 어떨까요? 똑같이 한 가지, 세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한 가지가 되죠. 그죠? 여섯 가지. 분류를 했으니까 얼마죠? 십이, 열두 가지죠. 따라서 분모 오, 사, 삼, 이, 일에 아, 일이죠. 그렇죠? 자, 분자가 얼마? 십이. 자, 그러면 사, 삼, 십이가 되어서 분모는 십이 되고 분자는 모두 다 약분되어서 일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한번 가봅시다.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영, 일, 이, 삼의 숫자가 적힌 네 장의 카드 중에서, 네 장의 카드 중에서 두 장을 뽑아서 두 자리를 만들 때 여기까지. 요 네 장을 가지고 두 자리 만듭시다. 전체부터 구합니다.
자, 전체는 몇, 두 자리를 만들죠. 두 자리. 자, 근데 영이 있네요. 그죠? 따라서 첫 번째 자리, 십의 자리는 영이 못 오죠. 그럼 일, 이, 삼이 오니까 몇 가지? 세 가지. 일이 끝나지 않았죠. 자, 이가 왔다고 합시다. 그럼 이를 지울까요? 여기 할게요. 영, 일, 이, 삼. 이가 왔습니다. 그럼 여기는 영, 일, 삼 다 올 수 있죠. 그래서 아홉 가지. 자, 전체 몇 가지? 아홉 가지입니다. 그러면 사건은 어떻게 되나요? 사건. 그 두 자리를 만드는데 어떻게 돼요? 이십보다 여부를 뭐 해라? 클 확률이죠. 크다. 이렇게. 그러면 숫자가 지금 영, 일, 이, 삼이 있는데 이십보다 크려면 어떻게 되나요? 십의 자리에 이가 와도 되고 십의 자리에 삼이 와도 되는 이런 두 가지 경우로 분류를 할 수 있겠습니까? 맞죠? 자, 그럼 이가 왔어요. 이가 왔습니다. 여기는 몇 가지입니까? 영은 되나요? 이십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영은 안 되죠. 조심해야 되겠네요. 영은 안 되고 일, 삼만 올 수 있네요. 그래서 몇 가지? 두 가지. 그죠? 일, 삼만 올 수 있죠. 이번에는 여기에 삼이 오면 어떻게 되나요? 자, 그럼 이를 다시 되살려 놓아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삼이 오면 삼을 지웁니다. 십의 자리가 삼이니까 일의 자리에는 영, 일, 이 다 올 수 있죠. 몇 가지? 세 가지. 근데 분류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더해주면 몇 가지? 사건이 다섯 가지가 되네요. 그러므로 전체 몇 가지 중에서 아홉 가지 중에서 몇 가지가 된다? 다섯 가지가 된다. 그래서 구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영, 일, 이, 삼의 숫자가 각각 적힌 네 장의 카드 중에서 두 장을 뽑아 두 자리를 만들 때 빨리 두 자리 만듭시다. 이게 바로 전체가 되겠죠. 모든 경우의 수. 영은 못 오죠? 몇 가지? 좀 빨리 갑시다. 세 가지. 일이 왔습니다. 몇 가지? 세 가지. 아, 그래서 전체는 몇 가지? 아홉 가지죠. 그럼 사실 아홉 가지면 여러분들 충분히 써보고 해도 되겠죠. 그죠? 그런데 그런 식으로 자꾸 연습하지 말고, 자, 이번엔 사건은 어떻게 됩니까? 짝수가 되죠. 두 자리인데 뭐가 되나?
짝수가 되라. 그럼 짝수가 되려면 일의 자리에 누가 와야 되나요? 영이나 영이나 또는 누가 와야 되죠? 이가 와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분류를 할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물론 여러분들이 적을 수도 있지만 그렇게 적는 연습은 아주 안 좋은 방법이에요. 자, 분류를 배워야 돼요. 분류. 따라서 영이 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일, 이, 삼 몇 가지? 세 가지. 일이 끝나지 않았고 영이 오면 되죠. 몇 가지? 한 가지. 그래서 세 가지입니다. 이번에는 이가 왔죠? 이번에는 여기를 집어야 되겠네요. 자, 이가 왔습니다. 이가 오면 첫 번째 자리에 영을 올 수 있나요? 올 수 없죠. 따라서 일, 삼 중에서 와야 되겠죠. 즉 십이, 삼십이처럼. 따라서 몇 가지? 두 가지고 일의 자리는 이 한 가지가 올 수 있죠. 따라서 두 가지가 되어서 사건은 분류했으니까 합의 법칙을 써야 되겠죠. 따라서 전체는 구고 사건은 다섯 가지가 되어서 정답은 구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 이, 삼, 사, 오 숫자가 각각 적힌 다섯 장의 카드 중에서 두 장을 뽑아 두 자리 만들어 봅시다. 두 자리 만들면 첫 번째는 일, 이, 삼, 사, 오 다들 올 수 있네요. 이가 왔다고 할까요? 이가 왔습니다. 이를 지우죠. 그럼 몇 가지? 이를 제외한 네 가지. 그래서 몇 가지? 스무 가지가 바로 뭐가 된다? 전체가 되겠죠. 됐나요? 자, 그럼 사건은 어떻게 될까요? 물어보는 사건은 만들 때 됐죠. 사십 이상. 그러면 사십 이상이니까 이꼴도 들어갑니다. 자, 그럼 사십 이상이 되려면 여기에 사자가 와도 되고 십의 자리에 오자가 와도 되겠죠. 맞나요? 자, 그러면 사가 왔습니다. 사를 지웁시다. 그럼 여기는 일, 영은 없죠, 지금. 일, 이, 삼, 오 다 올 수 있나요? 그래서 첫 번째 여기 십의 자리는 한 가지죠. 그죠? 생략할 수 있죠, 사실. 일이 끝나지 않았고 여기는 네 가지가 올 수 있으니까 네 가지가 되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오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똑같죠? 가지수는 오일 때 오가 왔죠? 지웁시다. 오 한 가지 왔죠? 여기는 일, 이, 삼, 사 몇 가지? 네 가지. 따라서 네 가지가 됩니다.
근데 분류를 했으니까 더해줘야 되겠죠? 그럼 몇 가지? 여덟 가지가 되어서 전체 구하는 것은 이십분의 팔이 되겠죠. 근데 약분하면 사로 약분되죠. 그래서 확률은 오분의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풀어야 됩니다. 됐죠? 자, 이제 안에 있는 문제로 한번 내려가 봅시다. 오늘 이제 대표 뽑기로 확률을 구해보자 하네요. 그죠? 자, 남학생 세 명과 여학생 네 명 중에서 그랬죠. 그러면 남학생 세 명과 여학생 네 명 중에서, 그러면 남학생을 A, B, C, 여학생은 뭐 X, Y, 아, 네 명이네. 네 명이 X, Y, G가 좀 불편하니까 그냥 small a, B, C, D로 갑시다. A, B, C, D 이렇게 네 명이 있습니다. 자, 근데 회장 한 명, 부회장 한 명을 뽑으려고 한다. 여기까지죠. 뽑을 때와 똑같죠? 뽑으려고 한다. 뽑을 때하고 똑같죠. 자, 그럼 전체는 어떻게 되나요? 전체는 저 회장 하나, 부회장 하나 뽑으면 되죠. 그럼 전체 몇 명입니까? 일곱 명 중에서, 맞죠? 일곱 명 중에서 회장이 될, 저 일곱 명 중에서 여기가 회장 자리, 부회장 자리. 즉 회장, 부회장 뽑는 것은 뭐와 똑같다? 순서 있게 배열하는 거하고 똑같죠. 따라서 일곱 명 중에서 두 명을 순서 있게 배열한다. 첫 번째 회장이 될 사람 일곱 가지. 일이 끝나지 않았죠? 부회장이 될 사람 여섯 가지. 뭐 계산해도 되고 그대로 놔둬도 되고. 되나요? 자, 그런데 사건은 어떻게 됩니까? 사건은 회장, 부회장으로 모두, 모두 누가 뽑혀라? 모두 여학생이 뽑히라 그랬죠. 저 회장, 부회장이, 회장, 부회장이 모두 다 여학생이 뽑혀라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잠시 남학생은 없다고 보면 되겠죠. 여학생 중에서 선택하면 되니까. 그럼 여학생이 네 명이 있으니까 여학생이 회장 될 수 있는 사람은 네 명이 되죠. 만약 C가 회장이 되었습니다. 부회장은 몇 명이 될 수 있나요? 일이 끝나지 않았죠? 세 명이 될 수 있죠. 그러므로 열두 가지가 되겠네요. 따라서 구하는 것은 바로 이렇게 계산을 안 해도 된다 그랬죠. 요거로 갈까요? 이렇게 가도 되겠나요? 분모에 칠 곱하기 육, 분자에는 사 곱하기 삼이 되겠죠. 삼이는 삼, 삼이 육이 되고 일은 이, 이는 사가 되겠죠. 그죠? 따라서 칠분의 이라는 정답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되겠나요? 자, 이번에는 다섯 명의 후보 A, B, C, D, E가 있는데 대표 두 명을 뽑네요. 대표 두 명이면 어떻게 됩니까? 전체는 자, 다섯 명을 대표 두 명 뽑을 때는 일단 순서 있게 배열해야 되죠. 오, 사. 근데 대표니까 이 팩토리얼로 나눠줘야 되죠. 따라서 약분하면 몇 가지다? 열 가지입니다. 열 가지. 됐습니까? 근데 그 대표를 뽑을 때 그랬잖아요. 뽑을 때 열 가지 맞죠? A가 뽑히래요. 즉, 두 명을 뽑는데 대표로 A가 뽑히랍니다. A가 뽑혀. 그럼 A는 뽑아놨죠? 몇 가지? 한 가지죠. 일이 끝나지 않았죠? 나머지는 이 네 명 중에서 뽑으면 되겠죠. 몇 가지? 네 가지. B가 와도 되고 C가 와도 되고 D가 와도 되고 E가 와도 되겠죠. 그죠? 맞습니까? 이해돼요? 네. 자, 근데 <clears throat> 얘는 이로 나눠, 나누어 줄 필요가 있다, 없다? 얘는 여기서는 이 팩토리얼로 나누는데 여기서는 이 팩토리얼로 나눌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왜냐하면 한 명은 뽑아놨고 저 요만 이건 무조건 뽑는 거죠. 요 말이 뭡니까? 네 명 중 네 명 중 한 명을 뭐 뽑는 경우죠. 됐죠? 두 명을 뽑아야지 이 팩토리얼로 나누지 한 명을 뽑을 때는 나눌 필요가 없죠. 그냥 B가 와도 되고 C가 와도 되고 D가 와도 되고 E가 와도 되고. 따라서 네 가지입니다. 이때는 나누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십분의 사가 되어서 약분하면 오부가 오분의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보세요. 회장 하나, 부회장 하나를 뽑을 때죠. 그럼 전체는 보세요. 전체는 어떻게 되나요? 회장 하나, 부회장 하나 뽑을 때는 자리가 있잖아요. 그죠? 그럼 다섯 명이 있으니까 다섯 명 중에서 회장이 될 사람은 몇 가지입니까? A, B, C, D 다 될 수가 있죠. 다섯 가지. C가 되었다면, C가 회장이 되었다면 부회장은 네 가지, 즉 스무 가지가 되겠죠. 이 스무 가지 중에서 자, 사건이 뭐가 되나요? 사건이 B가 부회장이 뽑히래요. 그 말은 회장이 있고 부회장이 있는데 부회장은 누가 뽑혀라? B가 뽑혀야 됩니다. 무조건 부회장은 한 가지죠. B가 무조건 뽑혀야 되니까. 이해됩니까? 됐어요? 앞에 거부터 할 필요 없다 그랬죠. 뒤에 거부터 해도 된다 그랬죠. B는 무조건 부회장입니다. 한 가지 맞죠? 그럼 B는 부회장이니까 회장은 이 네 명 중에서 한 명이 되면 되겠죠. 따라서 A, B, C, B, D, B, E, B 이렇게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전체 이십분의 사가 되어서 오분의 일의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